천천히 하겠습니다. 그 십이월 삼일 계엄 직후 국민의 정확한 정보를 알 권리는 제대로 실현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편향 언론과 민주당의 어떤 주류 인사들이 자기들만이 원하는 프레임을 국민에게 강요했고 계엄에 대한 본질을 국민에게 상세하게 설명하지 못했습니다. 따라서 계엄의 본질과 관련된 정확한 팩트와 그리고 의혹에 불과한 주장이 정확하게 구분되기 어려운 시점에서 위헌 위법의 쟁점이 많은 탄핵 소추안이 졸속으로 국회를 통과하였습니다. 이러한 과정은 시민에게 계엄에 대한 독자적인 생각을 할 수 없도록 강요하였고 범야권 및 소수 기득권 집단이 연일 내뿜어대는 계엄은 독재라는 프레임은 한국 시민의 자유로운 생각과 의사표현으로 형성되어야 하는 도덕과 상식의 규범을 자기들 멋대로 통제하였습니다. 그러나 계엄이 독재의 본질이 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계엄은 결국에 정부의 권위와 군대의 행동력을 강화시키겠다는 건데 정부의 권위와 군대가 갖는 기본적인 목적은 민주주의 수호입니다. 독재의 본질은 독립적인 시민의 자발적인 의사표현과 생각할 자유를 박탈하는 것입니다. 모순적이게도 계엄은 독재가 아니라는 것을, 그러니까 계엄이 독재가 아니었다라는 것을 무엇이 입증해주고 있냐면 어, 민주당, 민주당의 전체주의 사고방식을 보여주는 카톡 검열이 입증해주고 있습니다. 오히려 계엄령을 통해서 국민은 부정선거에 대해 생각하고 표현할 기회가 많아졌으며 민주당은 이것을 억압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 사회가 가져야 할 도덕과 상식의 규범은, 그러니까 한국 사회가 가져야 할 그런 상식의 규범은 그 규, 상식의 규범의 결정 권한은 소수의 정치 권력자가 통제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여기서 말하는 그 소수의 정치 권력자는 범야권과 편향 언론을 말하는 겁니다. 오직 자발적인 시민들의 의사표현으로서 그 상식과 도덕의 규범이 설정되고 형성, 형성되는 것이지 그 특정 소수의 정치 지도자, 지도자들이 자신의 어떠한 도덕적 우월감을 내세우면서 자신이 국민을 선도해야 하는 사람이라고 자꾸 그런 프레임을 내세우면서 국민을 그렇게 종속시킬 수가 없는 것입니다. 어,
조금 정리 좀 좀 죄송해요.
예, 정리하겠습니다. 그래서 정리해서 민주당은 그 상식의 결정 권한을 자신들만 통제할 수 있으며 자신들만이 선이기에 독점할 수 있으며 이에 이의를 제기하는 것을 독재 옹호 내지는 내란 선전으로 간주하며 절대 다수가 자신이 내세우는 프레임에 종속되어야 하며 절대 다수를 노예로 삼을 수만 있다면 다수결의 원칙으로 인해서 본인들이 모든 주장, 본인들의 모든 주장, 주장이 민주주의의 선이 될 수 있다는 사디즘적 전체주의를 민주주의로 포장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까지.
예, 마지막으로 우리 파이팅 하자고 구호 한번 외쳐주십시오.
윤석열 파이팅!
파이팅!